시즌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오프시즌 훈련을 철저히 했던 모습이에요. 주심 두 명의 부심에게 사인을 보내고 경기 개시를 선언합니다. 최성용, 송종구, 도화선, 잘 가로챘어요. 위기입니다. 네, 기회가 무산됩니다. 이번에는 슛이 너무 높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기 첫 번째 슈팅이 나왔는데요. 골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경기가 좀 더 흥미로워질 것 같네요.
고창현, 이성남, 아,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병근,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먼 거리에서 들어갔습니다. 원정팀 먼저 골을 터뜨립니다.
날카로운 슈팅 성공이네요. 한마디로 힘과 정확성을 겸비한 선수네요.
정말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첫 번째 슛, 첫 번째 골입니다. 이정효, 루시아노, 이병근, 네, 네, 골키퍼 가까스로 쳐냅니다. 페널티 지역에서 바깥으로 클리어링합니다. 고창현, 공을 뺏기면서 공격권은 상대팀으로 또 넘어갑니다. 이성남, 아, 네, 골입니다. 선수들 확실하게 페이스를 찾은 것 같네요.
그대로 빨려 들어가네요. 눈으로 확인하고 있지만은요. 그래도 쉽사리 믿기지는 않네요.
수비수들이 필사적으로 막아보려 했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간단히 골네트를 흔들어 버립니다.
아, 뛰어난 경기 내용을 보여주네요. 리그 선두를 노리는 팀다워요.
볼 가로챕니다. 허리 싸움에서 이겼어요. 이성남. 아, 막아냅니다. 신영록. 살짝 연결. 이장관. 고창현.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아, 태클 좋아요. 최성용. 태클로 볼 따냅니다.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우성문. 네, 뒤쪽에서 접근해 공을 가로챕니다. 안효연. 공 뺏어냅니다. 좋습니다. 박건하. 이병근. 지금 수비 진영에서 계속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무슨 의도일까요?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결정적인 순간에 가로채기. 아, 수비 실수합니다. 이성남. 그림 같은 수비입니다. 이장관. 고창현. 연결됩니다. 공격적인 연결이에요. 아, 태클. 볼에 대한 강한 집념을 보여주네요. 김대의. 공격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정효. 고창현. 이성남. 볼 뺏어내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고창현. 공을 잡아냅니다. 안효연. 앞으로 패스 좋습니다. 아, 당황하는 수비수들. 우성문. 길게 패스 좋습니다. 패스가 아주 순조롭습니다. 페널티 지역에서 볼을 뽑아냅니다. 고창현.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땅볼 패스를 발 안쪽으로 부드럽게 정지시킵니다. 이정효. 아, 상대방을 태클로 저지합니다. 아, 중거리 슛!
고창현, 느슨한 패스 가로챘습니다. 윤희준, 도화선, 이정효, 고창현, 이성남. 네, 슬라이딩에 들어갔는데 공을 놓쳤군요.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아, 이번에는 경고를 줬어야 하는데요. 주심이 보지 못하네요.
아, 중거리 슛 날립니다. 이병근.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루시아노. 자, 공격에 들어갑니다. 이정효,
아, 오늘 수비 라인에서 계속해서 실수가 나오고 있네요. 좀 더 집중력을 가져줘야죠.
이병근, 마토. 태클로 공 뺏었어요. 좋습니다. 이성남. 잘 막았어요. 문전에서 슛.
아, 멋진 선방이네요. 돌진에 들어오는 걸 한 번에 차단해버리네요.
멀리 처리하는군요. 곽희주, 김남일, 슈팅입니다. 좋은 헤딩 슛이었지만 골키퍼 선방합니다.
아, 아쉽네요. 저 위치에서는 골로 연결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고 말았네요.
이성남. 이제 수비가 공을 잡았군요. 높게 띄워줍니다. 연결이 제대로 되지가 않네요. 안효연. 움직임 좋습니다. 김남일. 네, 몸을 날리는 수비 공을 멋지게 빼냅니다. 최성용. 옵사이드가 아닌 것으로 판정하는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점수는 2대0. 전반전에 비해 후반전 얼마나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될지 이제 남은 45분이 모든 것을 대답해주겠습니다. 수비의 압박이 상당히 좋습니다. 고창현, 명확한 파울입니다. 주심이 아주 정확하게 봤네요. 과격한 슬라이딩은 팀 분위기를 망칠 수도 있어요. 지금처럼 말이죠.
판정에 불만을 가져서는 안 되죠. 경고를 받을 만한 파울이었습니다.
볼 차단. 이성남, 태클로 공격을 잘라냅니다. 낮고 빠른 패스를 정확히 트래핑합니다. 네, 태클로 공 다시 뺐습니다. 뽀뽀. 다시 공을 잡아냅니다. 볼 살려냈습니다. 좋은 찬스.
아, 오늘 경기 수비수들 전부 힘이 펄펄 나는 것 같아요.
걷어낸 볼이 전방으로 연결됐습니다. 찬스입니다. 루시아노. 저런 기회는 많이 오지 않는데요. 아쉽군요.
아, 냉정을 잃었던 것 같네요. 아쉬운 기회를 놓치고 말았어요.
이병근. 먼 거리에서 슛 날립니다. 아, 골대 위쪽을 노렸어야 했는데요.
아, 그렇죠. 당분간 리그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절박한 상황에서 저런 어이없는 슛이 나오다니요. 네, 정확하게 태클 들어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이장관, 우성문, 길게 찹니다. 고창현, 멋진 수비를 보여주네요. 현재 스코어 2대 0입니다. 공을 뺏어냅니다. 도화선, 이성남, 수비 공격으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저 선수 이성을 잃었군요. 태클할 상황이 아니었는데 경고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 아, 억울하겠지만 파울로 기록이 되겠네요.
아, 의심의 여지 없이 경고죠.
최성용, 안효연. 아, 태클 좋았습니다. 곽희주, 볼 가로챕니다. 허리싸움에서 이겼어요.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상대 공격수들 오늘 아주 맥을.
아, 오늘은 운이 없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슈팅이었는데요. 바람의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우성문, 이정효, 신영록, 도화선. 골키퍼가 힘껏 볼을 찹니다. 안효연. 아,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볼 가져옵니다. 이성남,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안효연. 공격이 끊기네요. 네, 옵사이드입니다. 프리킥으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되는데요. 옵사이드 상황 다시 한번 보시죠. 아주 간결하게 공격을 막아냅니다. 안효연. 좋습니다. 멋진 태클이에요. 볼 띄워줍니다. 네, 좋은 슈팅 찬스입니다. 슈팅을 시도하나요? 다시 득점하고 있습니다.
아, 아쉽네요. 막아내는 것보다 허용하는 골이 더 많아요.
이번에도 실수했다면 동료들 볼낯이 없었죠. 김남일, 이성남, 환상적인 태클 성공합니다. 득점 찬스. 또 한 골 성공!
공이 골대 맞고 튕겨나오면 진다고들 하는데요. 오늘은 운이 따르는 것 같네요.
네, 저 골을 얻기 위해서 운동장 이쪽 저쪽으로 그렇게 미친 듯이 뛰었던 것이죠. 박건하, 좋은 슈팅 찬스. 아, 정말 아까운 기회였습니다. 김남일, 상대 수비 틈을 주지 않습니다.
아, 카테나초라고 해도 지나치지 않을 수비력이네요. 참으로 견고해요.
공격권은 상대편으로 넘어갑니다.
이성남 태클 성공, 볼 가로챕니다. 아, 정말 멋지게 막아내는군요. 김남일 미드필더 공 가로챘습니다. 이성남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네요. 마토 거친 압박이 가해옵니다. 네, 슛이 벗어납니다. 제대로 임팩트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렇죠. 해트트릭을 노려봤는데요. 실축하고 마네요.
이병근. 아, 태클 좋아요. 많은 선수들 전방으로 공격 가담합니다.
아, 오늘 수비라인의 선수들 카테나치오를 방불케 하네요.
정확하게 공중볼로 연결해줍니다. 크로스가 높게 연결됩니다. 완벽하게 볼 처리하는 골키퍼. 다시 공을 잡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좋은 위치에서 잘 잡아냅니다. 아, 중거리 슛입니다. 이성남 대각선으로 예리하게 패스. 빠르게 볼 처리하면서 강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안효연 태클로 볼 빼앗아냅니다. 빨리 공격 전환해야겠죠. 역줄아웃 던지기입니다. 김남일 뛰어나진 않지만 아주 무난한 그런 수비입니다. 공 뺏어냅니다. 좋습니다. 이성남. 아, 네, 손끝으로 공을 쳐내는 골키퍼예요. 멋지게 수비하네요. 역줄아웃 던지기입니다. 고창현 슛 날립니다. 아, 잘 맞은 헤딩슛 골키퍼에 의해서 차단당합니다.
아, 아쉽네요. 저 위치에서는 골을 터뜨릴 수 있어야 하는데요. 골키퍼의 선방이 돋보인 장면이었네요.
골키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자, 모든 것이 끝.